이 대형어들 합사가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어항은 여과기를 두 개는 물려놨는데도 효과가 없어서 요 큰 어항에다가 합사를 조금 다시 시도할 거예요. 지금 한 다섯 번째 시도했는데 합사가 계속 실패하고 있거든요. 손님도 많이 왕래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합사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와, 씨. 자, 드디어 합사는 했는데 이제 이렇게 엉망이 됩니다. 합사를 한번 하고 나면은. 그래서 이 녀석들이 최대한 안 싸우고 잘 있어줘야 될 텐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로와나 보면은 아래 턱이 지금 까맣까맣해지는 게 상당히 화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턱을 부풀면서 이렇게 위협적인 행동을 하는데 지금 들어온 녀석들이 상당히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새로 들어온 녀석들은 지금 또다시 어리둥절해요. 한 다섯 번 정도 들어왔던 어항인데 약간 어색한가 봅니다. 어, 필름히터 지금 현재 음, 판매가 일 차 생산해가지고 생산분은 다 나왔고요. 이 차로 해가지고 생산해서 가지고 왔는데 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차분 지금 또 생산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목표가 이제 도매를 조금 시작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지금 수족관 창업하고 이제 도매업까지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도와드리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문의를 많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저씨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해볼 리뷰는 수질 테스트 키트예요. 제가 오늘 권해드리는 키트는 액체 형태가 아닌 종이 페이퍼 형태의 수질 테스트 키트를 권해드리려고 합니다. 흔히 많이 구매를 하시는 거는 이 액체 형태의 수질 테스트 키트입니다. 이 수질 테스트형 키트는 아무래도 정확도는 조금 더 좋지만 상당히 번거롭기 때문에 이 종이형 수질 테스트 키트를 권해드립니다. 어, 엔오투, 엔오쓰리, 그리고 피에이치, 그리고 기타 염소까지 측정이 가능하고요. 이 액체형 수질 테스트 키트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각 개별별로 수질 테스트 키트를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간편한 이 종이 형태를 권해드려요. 다만 뭐든지 다 단점은 있기 마련인데 종이 수질 테스트 키트 같은 경우에는 정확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이 액체형 수질 테스트 키트 같은 경우에도 세척을 하고 물도 넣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 때문에 더 측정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다만 이 종이 형태는 그냥 찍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틈틈이 수질을 체크하는데 용이하기 때문에 요걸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수질 테스트 측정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두 제품 다 모두 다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셔야지 꼭 이게 정답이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을 열어보시게 되면은 스틱에 종이 같은 게 붙어 있는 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물에 담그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조금 더 아껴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이마저도 반으로 잘라서 쓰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대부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틱이 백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백 개를 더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보여드리고 추가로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 이 종이를 어항에 담궈서 이 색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측정을 해볼 겁니다. 이 어항은 soil 어항이고요. 어, 이유 없이 한 마리씩 폐사가 이루어지는 어항입니다. 근데 이 어항 같은 경우에는 크게 제가 약을 풀었다거나 사료를 많이 줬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어항에 스펀지가 조금 오염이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해가지고 슬러지가 조금 많이 쌓여 있는 거 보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요 종이를 한번 담가 보고 어, 여과기를 청소한다든가 물을 간다든가 이렇게 대처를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종이는 이렇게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담갔다가 풀어주시면 되시고요. 벌써부터 지금 현재 색상이 변하고 있죠. 그래서 종이를 이렇게 한 삼십 초 정도 말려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뒤쪽에 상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색상을 비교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지금 엔오 쓰리 같은 경우에는 분홍빛이 지금 현재 선명해지고 있고, 엔오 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색깔이 변동이 없고요. 그리고 soil 어항이다 보니까 피에이치는 낮게 측정되기 때문에 약간 노르스름하게, 피에이치가 높을수록 붉은 색깔이고요. 이렇게 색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이는 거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추추 차차 알게 되실 거예요. 지금 최종적으로 색상이 변경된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엔오 투에서는 크게 반응은 없지만 엔오 쓰리에서는 도드라지게 색상 변화가 조금 심해요. 그러니까 즉 암모니아에서 엔오 투를 분해를 하고 엔오 쓰리를 잘 분해가 되고 있다는 거고요. 제가 저 어항을 물갈이를 많이 안 해줬다는 걸 뜻할 수가 있어요. 이 엔오 쓰리라는 거는 어항의 최종적인 잔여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쌓여 있다는 걸 뜻하니까 물갈이를 할 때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기들이 한 마리씩 죽어나가고 있던 거였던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육안으로 해가지고 어항의 상태를 측정할 수 있게끔 요런 간편한 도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액체 형태보다는 편리한 요것도 괜찮으니까 요거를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우리들은 이런 액체형, 정확한 액체 형태도 있지만 정확하진 않지만 참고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테스트 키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항의 여과 사이클이나 이런 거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육안으로 측정을 하다 보면은 이런 여과 사이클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쉽거든요. 키트 같은 걸 구매하셔가지고 어항의 여과 사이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도 측정을 조금 해보시고, 그리고 어항의 상태를 간간히 측정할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이니까요. 구매하셔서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해 보세요.